안녕하세요. 돈키호테 야생화입니다. 아, 오늘 날씨가 너무 따뜻해서 문을 활짝활짝 열어놓고 물도 듬뿍듬뿍 줬어요. 이렇게 분해 있는 거는 그래도 겨울이라도 물을 좀 줘야 돼요. 아우, 그래도 이제 연휴 때 따뜻할 것 같아서 다행이네요. 어, 연휴, 연휴 잘 보내시게, 가족끼리 보내시게 아주 날씨가 아주 좋네요. 요거는 애기 금매화예요. 지금 이제 꽃이 요런 상태로 꽃대는 많이 올라올 거거든요. 요게 묵은주라서 지금 상태는 요런 상태인데요. 요게 사천 원씩 팔던 건데 네 개 만 원에 드릴 거예요. 요렇게 상태가 이렇게 돼서 꽃이 피면은 미니종으로 예쁘게 꽃이 많이 올, 온답니다. 요거는 노란 상상화예요. 상사화 이런 식으로 꽃이 피고요. 노란색으로 미색깔로 피는 거예요. 상태는 요런 상태예요. 요거는 네 개 만 원에 드릴 거예요. 낱개로는 삼천 원에 드립니다. 네, 네 개 만 원씩이요. 요거는 루빈 앵초예요. 루빈 앵초 땡그랗게 볼처럼 피는 건데 색상은 뭐 여러 가지가 나오긴 해요. 근데 지금 요런 상태라서 무슨 색이 나올지는 몰라요. 요 속에 꽃 이제 촉수가 다 들어있어요. 땡그랗게 쭉쭉 올라올 거예요. 아주 월동 잘 돼서 나온 거라서 이제 정상으로 피면 삼월달, 사월달에 꽃이 쭉쭉 올라오는 거예요. 지금 상태는 요런 상태로 되어 있고요. 꽃이 물려서 나오면 꽃송이가 주먹만 해요. 그래서 존재감이 있어서 심어 놓으면 모둠으로 심어 놓으시면 좋아요. 요거는 네 개 만 원에 드릴 거예요. 하나에 삼천 원씩 있고요. 엘라티오르 앵초 종류예요. 이렇게 색상은 무슨 색이 필지 모르고요. 이렇게 여러 가지, 이렇게 여러 가지가 이제 피는 거니까 모둠으로 심으세요. 요것도 네 개 만 원씩 드릴게요. 하나에는 삼천 원씩입니다. 묵은주라서 엄청 밥이 좋아요. 요렇게 다듬으면은 요렇게 깔끔해지거든요. 잎을 좀 다듬어 주세요. 다듬어 주면 새순이 더 나오면서 꽃대도 또 물리고, 어, 삼월달, 이월달 요렇게 꽃대가 빨리 올라올 것 같아요. 묵은주라서 엄청 좋습니다. 뿌리를 조금 자르셔도 괜찮아요. 분갈이 하셔도 지금 상관없습니다. 요거는 히말라야 앵초예요. 체리 핑크색으로 너무 깜찍하고 예쁘게 피는 겁니다. 이렇게 꽃송이는 작고요. 이파리가 다른 앵초들은 이파리가 넓잖아요. 그런데 지금 이렇게 요거는 넓지가 않고요. 조금해서 요런 속에 지금 앵초가 막 싸게 올라오고 있어요. 요거는 육천 원씩인데 두 개에 만 원에 드립니다.
네 개 만 원, 네 개 만 원.
두 개 만 원 맞지?
맞지? 네 개로 해야 그래도 네 개 산다.
응. 어, 됐어. 도랭초. 어? 이거는 도랭초입니다. 도랭초 상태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꽃이 모둠으로 피면은 너무너무 예뻐요. 이게 이건 요런 것들은 모둠으로 심어 놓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삼천 원, 사천 원씩이거든요. 네 개 만 원에 드릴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서 지금 아주 월동돼서 이렇게 나온 거라서 묵은지라서 꽃이 되게 앙증맞고 귀엽고 예뻐요. 우리나라 조선 앵초랑 비슷하지만 조금 작게 피는 거예요. 요거는 영국 앵초입니다. 다른 앵초보다 꽃이 더 오래 가고요. 조금 두껍게 피는 거예요. 그리고 요거는 이런 식으로 조그마기 때문에 모둠으로 뭐 열포트 같은 거 같이 심으시면 저는 괜찮다고 생각해요. 조그만 것들은 콩분에다가 적어도 다섯 개 정도는 심어야지 심은 것 같거든요. 이렇게 열 개, 요거는 사만 원이니까 하나에 사천 원이니까 열 개에 삼만 원에 드릴 거예요. 요거는 카파 앵초예요. 마당에 이렇게 심어 놓으시면요, 꽃대가 쭉쭉 올라오면서요, 이렇게 꽃대가 많이 올라옵니다. 이것도 밥이 이렇게 좋아요. 사천 원씩이고요. 요거는 요것도 열 개 하시면 삼만 원에 드리고요. 네 개 만 원에 드립니다. 요거는 해바라기 앵초예요. 해바라기 앵초가 밥이 이렇게 좋아요. 어, 묵은 거라서 이거를 육구에다 다 옮기신다는 거를 미리 뺏어왔기 때문에 이렇게 밥이 좋아요. 넓은 데다 심어 놓으셔도 되고요. 어, 요렇게 이제 잎을 다 다듬어서 심어 놓으시면 깔끔하고 예뻐요. 해바라기 앵초 어, 다섯 개 이만 원 드릴 거예요. 하나에 오천 원씩이거든요. 다섯 개에 이만 원 드리고요. 어, 저거는 인디안 앵초는 흙만 있어요. 요런 식으로 피는 거예요. 인디안 앵초. 너무 예쁘죠? 근데 지금은 흙만 있으니까 요대로 그냥 두셨다가 싹이 좀 올라오면 예쁜 분에 심으세요. 깽깽이입니다. 우리나라 보호식물이죠. 깽깽이. 밥 좋은 애들이 새로 입고되어서 제가 다시 드려요. 어, 꽃이 다 이렇게 물렸어요. 이런 식으로. 어, 하나에 칠천 원이고요. 열 개 오만 원, 다섯 개는 삼만 원입니다. 밥이 너무 좋아요. 좋은 거로 골라서 제가 선별해 갖고 보내드릴게요. 요거는 미리미리 준비하셔야 돼요.
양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요. 미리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좋은 거로 먼저 선별해서 보내드릴게요. 어, 하나에 칠천 원씩이고요. 열 개 오만 원이에요. 다섯 개 삼만 원이고요. 요 꽃은 시몽수몽입니다. 아주 두꺼워서 꽃이 뭐 한 달 달리면은 한두 달은 가더라고요. 그리고 요 줄기줄기에서 꽃대가 이제 막 올라오기 때문에 너무 예뻐요. 요게 지금 삼 년, 사 년생이라고 그러시더라고요. 요게 잎이 조금 넓은 애가 있고요. 잎이 이렇게 넓은 애가 있고 잎이 미니종이 있어요. 두 가지가. 꽃은 똑같이 피는 거예요. 요거 이만 오천 원씩 드립니다. 시몽수몽 이만 오천 원이고요. 요거는 베란다 월동이에요. 여기 상태는 요런 상태로 되어 있어요. 요거는 설화꽃이에요. 빨간색 설화꽃입니다. 하나에 삼천 원씩 드리고요. 네 개 만 원에 드릴 거예요. 지금 밥이 엄청 좋고 꽃대가 안에 쏙 물린 것 같아요. 이렇게 상태가 좋아요. 아주 월동돼서 나온 거라서 엄청 좋습니다. 네 개 만 원씩 드릴게요. 나무분이 수입 들어왔는데 너무너무 가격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어, 오늘 영상 안 찍으려다가 이 나무분 때문에 영상을 올려드립니다. 가로가 사십이고요. 세로가 삼십, 높이가 삼십입니다. 만 오천 원이에요. 요거 이 리터짜리 병 높이니까 엄청 크죠? 어, 요게 만 오천 원이에요. 색상이 나무 종류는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어, 이렇게 색상 캡처해서 무슨 색, 흰색빛 나는 거, 밤색빛 나는 거 이렇게 선택해 주시면 돼요. 가격은 만 오천 원입니다. 너무 착하죠? 아, 큰 나무 같은 거 실내에다 뭐 두시는 분들은 요런 데다가 뭐 화초 여러 가지 모둠으로 올려 놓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좀 긴 분이에요. 이 리터짜리가 그냥 서, 요렇게 크기 많으니까 요거는 어, 가로가 이십오고요. 세로가 이십오, 높이 삼십오예요. 만 이천 원. 어우, 너무너무 싸죠. 요게 나무 분들은 요렇게 요 색깔, 요 색깔 어떤 색깔이 갈지 모르니까 조금 캡처해서 말씀해 주시면 비슷한 거로, 아주 똑같은 거는 없어요. 비슷한 거로 보내드리고요. 요게 이제 틀이 위에 이렇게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어요. 틀이 없는 거는 만 원입니다. 만 원이에요. 예쁘죠? 요것도 깔끔하고 예뻐요. 그리고 요렇게 약간 가로로 넓적한 분이 있어요. 어, 가로가 이십팔이고요. 세로가 이십사, 높이 십칠입니다. 요것도 만 원이에요. 이런 식으로 색상이 나무 종류는 이렇게 다 틀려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만 원이고요. 정사각형. 요거는 이제 이십이에요. 가로 이십, 세로 이십, 높이 이십이. 요거는 팔천 원입니다. 요 네팔 요정 같은 거 요런 거 하나 심고 앞에다가 또 호야 같은 거 늘어지는 거 아이비 같은 거 심으셔도 예쁠 것 같아요. 서양란 같은 것도 심으셔도 괜찮고요. 이렇게 이제 음, 크기를 좀 확인해 드리려고 어, 보통 팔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되는 요거 쌀이, 어, 보라싸리를 비교하려고 옆에다 세워놨거든요. 보라싸리는 팔천 원이고 세 개 이만 원에 드리는 거예요. 어, 요거 구정 때 집안을 화사하게 하라고 제가 방송 어저께 방송한 거 있죠? 나비 모양처럼 너무너무 예뻐요. 많이 사랑해 주셔서 어, 좀 많이 나갔고요. 이런 식으로 요것도 이제 작은 분 이렇게 이제 육천 원이거든요. 그런 데다가 이렇게 살짝 올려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너무 예뻐요. 이거는 이만 오천 원씩 판매하는 건데 지금 호접란 이만 원에 드리고 있잖아요. 몇 점 남았으니까 주문서 넣어주세요. 그리고 요거 환타지아 초콜릿 향 나고 너무너무 예쁘잖아요. 꽃이 지금 이런 식으로 막 피고 있어요. 아, 꽃몽울이 다 터지면 두 달은 갈 것 같아요. 요것도 이만 오천 원짜리인데 이만 원에 드립니다. 그리고 요거 사각분, 어, 가로가 이십삼이고요. 세로가 십이고 높이가 십일이에요. 이거는 오천 원에 드립니다. 이렇게 아, 분이 너무 저렴하게 나와서 너무 예쁘잖아요. 그래서 혹시 필요하신 분 있으시면 장만하시라고 제가 한번 방송해 드립니다. 이렇게 안에도 비닐이 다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대로 그냥 화초 심지 않고 올려 놓으셔도 몇 가지를 모둠으로 올려 놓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서 소개해 드립니다. 요번에 구정 연휴가 되게 길잖아요. 어, 그래서 이제 또 가족끼리 편안하게, 어, 즐겁게 보내셨으면 해요. 따뜻해서 너무너무 다행이고요. 즐거운 구정 보내시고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구정 때는 택배를 할 수가 없잖아요. 어, 연휴 때 택배를 못 하니까요. 방송도 조금 쉬고요. 어, 서로 우리 쉬면서, 어, 새해에 또 다시 또 만나야 될 것 같아요. 돈키호테를 항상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어, 즐거운 명절 보내세요. 감사합니다.